아트프로젝트 씨오는 아트를 좋아하고 즐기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과의 소통의 장이며 자신의 정체성을 확고히 다지고 있는 국내 중진 작가의 작품을 주력하여 소개해오고 있습니다. 아트프로젝트 씨오는 궁극적으로 한국 현대미술이 세계 무대에서 더욱 주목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성수동은 old and new가 공존하고 있는 곳으로 유동인구가 많고 힙한 매장과 문화공간이 있고 더불어 힐링할 수 있는 자연 환경이 갖추어진 매력적인 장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러한 곳에서 아트를 소개하는 것은 매우 흥미로운 일이고 미술 문화를 알리고 확장하는 데 있어 긍정적인 면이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작품은